안녕하세요. 국밥파는 남자라는 브랜드를 하고 있는 29살 양동혁입니다. <laughs> 너무 깨지시한데 이제 씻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되게 닮은 것 같아요.
<laughs>
이른 나이에 결혼도 하시고 아이도 가지셨는데 어떤 것 같아요?
네. 이제 일을 처음 시작하면서 힘든 부분도 조금은 있었지만 그래도 지금은 이렇게 잘 커가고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 하루하루 너무 행복하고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아니, 아기가 너무 눈에 밟히시겠어요.
네, 집 나올 때마다 진짜 많이 힘듭니다.
운영하시는 가게는 집에서 가까운가요?
네, 걸어서 한 3분 정도면 도착합니다.
사장님 보통 하루 일은 몇 시간 정도 하세요?
원래는 16시간씩 하다가 지금은 이제 아이도 있고 조금은 내려놔서 12시간, 13시간 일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12시간 일하는 게 내려놓은 건가요?
네, 엄청 내려놓은 거예요. 일에 대한 욕심이 많아서 23시간도 일해보고 24시간 운영하면서 정말 열심히 살았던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게 조금 아쉽기도 하지만 그래도 다른 방법을 좀 찾아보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영중아! 사장님 지금 직영으로 운영하시고 계신 매장인가요?
네, 여기는 지금 배달로 두 가지 브랜드 운영하고 있는 매장입니다. 국밥이랑 감자탕이랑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그 요식업 중에 국밥을 선택하신 이유가 뭘까요?
네. 이거는 유행을 안 타고 정말 오래 갈 수 있는 브랜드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확신 때문에 국밥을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파시는 국밥은 얼마에 나가고 있어요?
지금 돼지국밥은 8,500원, 순대 9,000원, 내장 모듬 9,000원, 짬뽕국밥이라고 있는데 그거 이제 9,500원.
이 메뉴는 뭐예요?
이거는 돼지국밥이고요. 이거는 아침에 끓여놓은 육수, 맑은 육수예요.
사장님 김치전도 파나요?
사이드 메뉴로 김치전 팔고 있습니다.
저는 주문 올 때마다 하나씩 다 붙여주시는 거예요?
네, 이게 손이 많이 가긴 한데 고객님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포기 못하고 열심히 한 장 한 장 뽑고 있습니다.
김치전은 얼마에 판매하고 계신 거예요?
원래 7,000원에 판매하고 있다가 오픈 1주년 기념으로 1,000원에 팔고 있습니다.
요식업이 되게 힘들지 않았나요?
네, 사실 처음에 배울 때는 엄청 힘들었었는데 이게 저희 부모님이 10년 넘게 저희를 장사하시면서 먹여 살리셨거든요. 장사를 배워보니까 부모님한테 그때 너무 미안하고 고맙고 죄송하고 해서 사실 1년쯤 일했을 때 되게 많이 포기하고 싶었는데 자랑스러운 아들이 한번 돼보고 싶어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순대 하나, 돼지 하나요? 네, 빨리 준비해드릴게요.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laughs> 제가 원래 좀 부끄러움이 조금 많습니다.
순대를 되게 넉넉하게 넣어주시네요.
저도 국밥 먹을 때 이제 순대국밥만 항상 먹는데 항상 보면은 순대가 뭐 3개, 5개 이렇게밖에 없더라고요. 저는 7개 주고 있습니다.
음식 나오는데 몇 분 정도 걸려요?
아침에 육수를 만들어 놓기 때문에 고기는 삶아지는 시간이 한 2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음식 나오는 시간은 한 30초?
아, 그러면 1인에서 근무가 가능한가요?
혼자서도 100만 원 이상 충분히 했고요. 그렇게 할 수 있게끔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고기는 미리 썰어 두시는 거예요?
네, 미리 한 바트 이렇게 썰어 놔야지 주문이 많이 들어왔을 때 좀 빠르게 뺄 수 있어서 썰어 놓고 있어요. 이게 네, 모든 국밥에는 고기, 순대, 내장 들어가는데 고기 양만 100g 주고 있어요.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 그럼 이렇게 양 많이 주시는데 9,000원에 팔면 얼마나 남을까요?
유통 과정에서 재료비를 조금 더 줄여서 손님들한테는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푸짐하게 드리고 그래도 마진은 조금 괜찮은 편입니다.
사장님은 원래 요리를 배우셨었나요?
수원에서 일할 때 한식 배달 가게였는데 거기서 좀 실장님들한테 많이 배웠었던 것 같아요.
원래 어떤 거 하셨었어요?
원래 저는 20살 때부터 일을 좀 힘든 일을 많이 해보고 싶어서 사실 공장을 좀 여러 군데 많이 다녔었어요. 자동차 쪽도 가보고 그리고 조선소도 가보고 너무 제가 편하게 살았었던 것 같아서 몸을 좀 힘들게 해서 돈을 벌어보고 싶어서 일부러 그런 쪽으로 조금 일을 많이 갔었어요.
그런 일을 시작하셨을 때가 혹시 몇 살 때였어요?
19살 이제 수능 끝나고
조금 일찍 철드신 이유가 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부모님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저랑 동생을 이렇게 힘들게 장사하시면서 먹여 살리셨는데 저는 20살이 되도록 꿈도 없었고 부모님이 뭐 주는 밥이나 따뜻한 집에서 살 수 있었고 그런 거를 당연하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렇게 힘들게 돈을 벌어보니까 그 당연했던 게 너무나 대단하다는 거였다는 거를 깨달아서 빨리 철이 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 하시는 메뉴는 뭐예요?
감자탕 브랜드에서 뼈해장국 주문 빼고 있습니다.
이거는 1인분인가요?
네, 1인분 뼈해장국입니다.
육수는 한 번에 얼마나 끓이시는 거예요?
한 5, 60인분 끓이고 있어요.
너무 많이 끓이다가 혹시 남으면 어떻게 하나요?
저희는 육수랑 고기는 남으면 다음날 쓰면은 이제 조금 냄새가 나서 당일 소진하고 있습니다.
홀매장은 생각 없으신가요?
홀매장도 한 군데 운영하고 있어요. 목포에서 이제 친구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거기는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나요?
오픈한 지 이제 두 달째 됐는데 첫 달은 한 2천만 원 조금 넘었는데 두 번째 달부터는 계속 3천 이상씩 하고 있어요.
국밥 3천만 원 정도 월 매출 찍으면 순이익이 혹시 어느 정도 될까요?
두 명이면은 타이트하게 돌아갈 수는 있거든요. 이제 사장이 일한다 하고 직원 한 명 쓴다고 했을 때 1,000만 원 정도는 남는 것 같아요.
배민원이 더 많이 들어오는 편인가요? 배민이 많이 들어오는 편인가요?
좀 동네라 그런지 배민원보다는 배민이 그래도 수요가 많은 것 같아요.
이거 고기 다 안 익은 거 아닌가요?
네, 살짝 조금 덜 익었긴 한데 저희가 한 번 더 데펴서 주기 때문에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지금 사용하시는 고기는 부위가 어떻게 되나요?
목전지 쓰고 있어요, 저희는. 목살이랑 앞다리살을 이제 합쳐 놓은 건데, 이제 많은 국밥집에서 이거는 좀 비싸서 많이 쓰지는 않죠. 그래도 저렴한 머릿고기나 다른 고기들을 조금 더 많이 쓰죠.
좋은 고기를 쓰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래도 제가 먹었을 때 맛있는 거를 팔아야지 손님들도 좋아하지 않을까요?
비용 줄이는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처음에 장사하시면 아무래도 첫 가게고 예쁘게 꾸미고 싶고 다 새 걸로 사고 싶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자기가 발품을 더 팔면 집기도 충분히 새 거 같은 중고 이런 거 싸게 구할 수도 있고, 그런 곳에서 아낀 비용들을 오픈했을 때 내가 돈을 아꼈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거를 손님들한테 어떻게 나눠줄 수 있을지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배달 매장의 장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접근하기가 쉬운 것 같고요. 이게 차리는 비용이 얼마 들지 않다 보니까 그만큼 지금은 배달 시장이 너무 치열해져서 사실 하루에 진짜 주문 10개도 안 들어오는 매장도 많고, 지금은 배달 시장에 들어오는 게 조금 예전보다는 훨씬 힘들어졌지 않나 싶어요.
사장님, 배달 장사는 리뷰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안 좋은 게 좀 달리기도 하나요?
안 좋은 게 거의 안 달리긴 하는데 저희가 실수를 하거나 안 좋은 이렇게 리뷰가 달리면 고객님들한테 문자를 드리거든요. 너무 죄송했다고, 실수해서 죄송하다고 뭐 환불을 도와드리거나 아니면은 다음번에 주문 주실 때 제가 오늘 서운하셨던 거 다 풀리실 수 있게 이제 잘 챙겨 드릴 수 있다고 한 번만 더 믿어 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엄청 크게 실수한 적도 많았었는데 다 이해해 주시고 또 다음에 주문 주시고 그러더라고요. 요즘 이런 말을 좀 많이 쓰더라고요.
사장님, 직접 배달도 하시나요?
네, 제가 원래 자주 배달은 안 가는데 이렇게 가까운 데 들어오면은 제가 한 번씩 배달도 직접 하고 있어요.
낮부터 밤까지 촬영하셨잖아요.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처음에 영상 찍을 때 너무 어색했는데 이거를 영상으로 남길 수 있다는 게 너무 저는 행복했어요. 이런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부모님, 장모님, 장인어른, 그리고 와이프, 우리 아기 유준이까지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저희도 지금 사장님의 진솔한 얘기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여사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새여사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오늘 촬영 정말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